6월 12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장 후보들이 어제 바닥훑기 유세를 벌이며 부동층 흡수에 총력전을 폈습니다. 자유한국당 유정복 후보 측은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 배우자의 재산이 9억 원을 웃도는데도 지난 5년간 세금은 단 한 푼도 안 냈다며 의혹을 제기했고, 박 후보 측은 근거 없는 네거티브 공세라고 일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여배우 스캔들 의혹 확산으로 지지세가 주춤하면서 당혹감에 빠졌습니다. 자유한국당 남경필 후보는 이른바 이부망천 발언 수습에 진땀을 흘리는 등 선거 막판 변수가 판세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정태옥 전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의 이부망천 발언 파문이 커지면서 아예 의원직을 박탈해야 한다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은 정 의원 발언과 관련해 서로 책임 공방을 벌였습니다. 역대 선거 때마다 특정 후보 지지선언을 했던 인천항운노조가 이번 선거에선 공식 지지활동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결정은 개인 판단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한탄강 하늘다리가 관광명소로 떠오르면서 주변에서 불법 영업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천시는 단속에 뒷짐지고 있어 무질서를 묵인한다는 지적입니다. 중부지방고용노동청이 올 들어 인천에서 실업급여를 부정하게 타낸 700여 명을 적발했습니다. 부정수급액만 11억 원에 달하는데 국민 혈세가 여전히 줄줄 새고 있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제18회 강화 해변 마라톤 대회. 천년을 달리는 시간여행. 지붕 없는 박물관 강화도에서 6월 24일 일요일 아침 짙푸른 바다, 석모대교, 외포항, 후포항까지. 참가 신청 032-452-0191. 강화 마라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